탈무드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아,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강한 사람은 자신을 이기는 사람이며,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다 라고 지혜자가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여러분 일주일 동안 얼마만큼 행복하셨습니까? 이 행복하다라는 것을 좀 전에 말씀드렸던 탈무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한다면 바꾸어서 이렇게 질문할 수 있죠. 여러분, 얼마만큼 일주일 동안 감사하셨습니까? 사실 감사라는 이것은 은혜라는 단어에서 파생되어진 단어이죠. 그래서 이 감사를 생각할 때마다 제일 먼저 우리 속에 고백되어지는 게, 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것이 가장 많이 우리들에게 고백되어집니다. 바꾸어서 그렇다면 여러분 얼마만큼 일주일 동안 아, 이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하며 고백하셨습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듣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감사의 고백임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매 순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이죠. 맥추감사 주일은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입니다. 첫 번째 절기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백여 년 동안 애굽에 종살이하고 있던 그들을 건져내어 이들을 자유인으로 출애굽시켜 주신 것을 기념하여 드리는 유월절이 그 첫 번째 절기이고, 그리고 두 번째 절기가 바로 농사를 짓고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게 되어지는 맥추절, 또는 칠칠절, 신약에서는 오순절이라고 하는 절기가 두 번째 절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절기가 일 년 동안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함으로 거두어 드리고, 그리고 거두어드린 것을 곳간에 저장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은혜를 주셨습니다 라고 하며 그 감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수장절, 오늘날 우리들에게는 추수감사절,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입니다. 여러분, 맥추감사절은 또 어떤 특징이 하나가 있냐면, 신약시대에는 오순절 사건이 있은 이후에 오십 일이 지난 시점, 오십 일째 되는 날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교회가 태동한 날이 바로, 바로 이 맥추절이기도 하죠. 그리고 구약에서 나타나는 이 맥추절은 바로 하나님 앞에 첫 예물, 특별히 밀과 보리를 하나님 앞에 드림을 통하여 그 수확의 기쁨 가운데 하나님께서 얻게 해주신 그 은혜를 감사하는 절기가 맥추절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 맥추절이 한국에서 어떻게 이것이 시작되었는지, 그리고 이것이 지키게 된 계기가 뭔지에 대해서는 사실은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부터 이것을 드렸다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맥추절을 드리게 된 원인, 그 맥추절을 드릴 수밖에 없었던 이유에 대해서는 분명합니다.
우리는, 우리 한국 사회는 지금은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 농경사회였죠. 여러분, 농경사회를 하다 보면, 하다 보니까 제일 먼저 거둬들이는 게 뭐였습니까? 바로 보리, 때로는 밀이었죠. 그거를 제일 먼저 거둬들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농, 이 농사를 이렇게 땅을 개간하여져서 그리고 그곳에 심은 것이 바로 벼, 묘였습니다. 여러분, 이 쌀을 그 다음에 얻게 되어지기 전에 그 먼저 하나님께서 겨울을 통하여 그리고 봄의 그 아픔을 통하여 그것을 잘 견딜 수 있도록 하나님께 주신 은혜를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게 된 것이 바로 맥추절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맥추절 하게 되어지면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 그리고 처음으로 얻게 해주신 그 복을 감사하는 절기가 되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이것이 조금 달라졌던 것 같습니다. 전지 맥추절은, 추수감사절은 그래도 일 년에 한 차례 하나님 앞에 풍성하게 모든 걸 주신 은혜에 감사해서 드리는 것은 인정하겠는데, 아, 우리가 보를 수, 보, 보리를 수확하는 것도 아니고 밀을 수확하는 것도 아니고 지금은 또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 보니까 단지 맥추절 그러면 에이, 헌금 한 번 더 드리는 날로 우리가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여러분, 맥추절에는 분명한 하나님의 의미, 의도가 담겨져 있는 것이 맥추절입니다. 오늘 그 속에 담겨져 있는 의미가 뭔지, 오늘 이 맥추절을 우리가 왜 드려야 되는지에 대하여 살펴보고 우리 속에 다시 한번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맥추절을 왜 드려야 되느냐, 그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을 기억하게 하기 위하여 맥추절을 지켜라 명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요 사십 년간의 생활을 합니다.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광야의 사십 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저주입니까? 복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그게 저주입니까? 복입니까? 복인 것 같기도 하고 저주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사실은 첫 출발은 저주였지요. 하나님이 뜻을 돌이키셨다라는 말씀으로 시작되어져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 사십 년 동안 뱅뱅 돌리시면서 그들 가운데 하나님을 믿지 못함에 대한 결과로 그들을 훈련시키는 장소로 내보내셨으니 어찌 보면 그것은 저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들이 사십 년 동안의 생활을 보십시오. 이들이 사십 년 동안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의복이 상하지 않았다. 제가요, 좋은 아이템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부자 될 수 있는 방법인데, 어, 사십 년 동안 의복이 상하지 않는 그런 섬유를 만-, 만들어낸다면 여러분 반드시 부자가 되실 겁니다.
아멘을 안 하시네요. 왜 아멘을 안 하실까? 이유는 간단하죠. 불가능하거든요. 아무리 신소재를 가지고 만들어내도 의복은 상하기 마련입니다. 또 시간이 지나면요, 좀도 먹고 곰팡이도 끼고 그리고 못, 못 입는 옷으로 만들어지게 될 수밖에 없죠. 그런데 은혜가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주로 출발한 것 같은데 성경 말씀에 보니까 그들의 의복이 상하지 않았고 발이 부르트지 않았다합니다. 심지어요, 하나님이 낮과 밤에 그들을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대적이 감히 그들을 공격할 마음조차도 품지 못하도록 만들어 주셨답니다. 또 그것뿐만 아닙니까? 아니, 아니지 않죠. 하나님께서 만나도 주셨고 메추라기도 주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가장 구하기 힘들다는 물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풍성히 먹고 남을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샘물을 터치셔서 그것이 흘러 들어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것이 은혜입니까? 저주입니까? 은혜지요. 왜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허락하셨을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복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그 역사는 무엇인가를 깨닫게 해줌을 통하여, 아, 하나님이면 되는구나. 내가 세상의 왕 부러워할 필요 없이, 세상의 진미 부러워할 필요 없이 하나님만 온전히 의지하고 하나님 곁에만 있으면 내 삶이 복받을 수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닫도록 하나님은 광야 사십 년을 이들을, 이들 가운데 허락하신 겁니다. 근데 이때의 모습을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어린아이가 부모를 바라보는 모습이었다라고 말이죠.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아이가 태어나면 전적으로 누구만 바라봅니까? 엄마만 바라봅니다. 아빠만 바라봐요. 그래서 엄마 아빠만 바라보고 엄마 아빠만 의지하면 먹을 게 생기고 옷이 생기고 장난감이 생겨서 정말 부모님이 모든 것의 전부가 되어지죠. 바로 그 세월이 바로 광야 사십 년의 세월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만 바라보고 있으니 하나님이 얼마나 기쁘실까요? 물론 그들이 속, 하나님을 속상하게 하는 일이 발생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요, 마치 바가지를 빡빡 긁듯이 긁는 일이 발생되어져요. 그래도 그럴 때마다 하나님은 그들을 하나님 곁으로 부르시고 하나님 곁으로 불러주신 그 역사, 이들은 또 감사하며 하나님만 바라보는 놀라운 역사가 광야 사십 년 동안 이루어집니다. 근데 여러분, 이 놀라운 역사, 이 놀라운 은혜, 이 놀라운 관계가 깨어지는 일이 발생되어져요. 그것도 마치 그것도요, 어디에서 발생되어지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에서 그 역사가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으로 들어오게 되어집니다. 근데 이때부터는 문제가 발생되어져요. 왜요? 이때는요, 전쟁도 해야 되지요. 또 이때는 가족도 건사해야 되지요. 또 이때는 또 그 삶을 건사하기 위해서 농사도 져야 되는 일들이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어떤 일이 발생되어졌냐? 이들이요, 너무 분주하고 또 자신들이 무엇인가를 함으로 농사의 그 열매를 얻게 되어지니 어? 내가 무엇인가 노력해도 이거 되네? 하는 일들이 그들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그 마음에서부터 밀어내는 일들이 이들에게 발생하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이들이 너무 분주하다 보니 심지어 그 땅을 지배하고 있는 그, 그 땅 가운데 역사하고 있다라고 믿고 있는 이방신들의 이야기를 듣다 보니 하나님보다는 그들을 의지해야 무엇인가 복받을 것 같은 생각이 이들 가운데로 밀고 들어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모르셨을까요? 하나님은 그 사건이 발생될 것을 하나님께서는 모르셨을까요? 아니요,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신명기 십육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을 해요. 맥추절, 칠칠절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앞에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너는 애굽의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해라. 뭐를 지켜 행하라요? 규례를 지켜 행하래요. 규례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러니까 성경에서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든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기억지 않고 망각하며 하나님 없이 내 경험, 내 뜻, 내 생각, 내가 원하는 노력으로 모든 것을 이루어갈 거라는 것을 하나님은 아셨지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줄기차게 말씀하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을 기억해라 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언제 망각합니까? 안타깝게도요, 우리가 힘들 때 하나님을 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망각할 때는 언제냐면 우리가 잘 될 때, 우리 가정이 복받을 때, 내가 무엇인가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립니다. 왜 하나님을 잊어버립니까? 그때의 칭찬과 그때의 영광과 그때의 모든 것이 하나님이 아닌 나로 인하여 주어진 것이라는 교만이 발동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살아올 수 있었 있는 그 은혜가 하나님으로 설명되지 않고는 그것을 어떤 것도 설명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얼마나 사건 사고가 많습니까? 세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오늘도 이 땅을 떠나갑니까? 그런데 그런 은혜, 그런 모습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주시고 계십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집중하시며 그 은혜와 사랑 그리고 그 능력을 지금도 앞으로도 영원토록 허락해 주시니 그 놀라우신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 이 맥추감사절을 지키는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너는 지금 누구를 기억하고 있느냐? 너는 지금 무엇을 기억하고 있느냐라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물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때 우리가 드려야 될 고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내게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내 삶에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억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만 해도 하나님이 베풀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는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를 우리는 감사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이 맥추감사주일에 저희들 하나님을 기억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할 수 있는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 맥추감사주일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선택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어져서 이제 정복사업이 마무리되어집니다. 여러분, 이때 등장하는 유명한 설교 하나가 있죠. 그게 바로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입니다. 여호수아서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는 이 고별 설교의 핵심은 십사 절이죠. 십사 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겨라 라는 내용의 설교이죠. 여러분, 이 설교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지혜로 어떠한 비결로 그 땅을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는 것이 아니라 신앙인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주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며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답을 주고 있는 것이 여호수아서의 고별 설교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는 왜 하나님을 선택하라고 말합니까? 그 이유는 분명한 두 가지의 모습 때문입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이들이요, 이 땅을 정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이들이 이 땅을 정복할 수 있는 힘과 권세가 그들에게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기 때문이었죠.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붙여 주셨기 때문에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들이 그 땅을 정복해 나갈 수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것을 알고 있었지요. 그래서 그 순간, 매 순간 선택의 기로에 설 때마다 그는 무엇합니까? 하나님을 선택하는 일을 그가 행하게 되어집니다.
또한 두 번째 이유가 있었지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세상은 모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역사들이 그 안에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들 속에요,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는, 그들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기보다는 인간 속에 사탄의 역사들이 나타남을 말미암아 사람이 악해져서 얼마든지 교만하여 하나님의 뜻이 아닌 내 생각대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여호수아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순간 세상의 문화가 그 속에 파고들어오는 그때에 어찌하면 하나님의 버림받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이 인생이 될 것인가를 여호수아는 매 순간 전쟁의 역사를 통하여 경험했기 때문에 사람이 아닌 하나님을 선택할 수 있는 역사가 그에게 주어졌던 것입니다. 더군다나요, 여러분, 가나안 땅에 두 신이 있었습니다. 그 대표적인 두 신의 이름이 뭡니까? 바알과 아세라라는 신이었습니다. 바알은 비의 신이에요. 바알은 물질의 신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물질의 복을 받으려면 바알을 섬겨야 돼요 라고 가나안 주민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을 합니다. 또 두 번째 신이 아세라 신입니다. 여러분이 아세라 신은 어떤 특징의 신입니까? 쾌락의 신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있어서 물질과 쾌락은 얼마든지 우리를 병들게 하고 무너뜨릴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물질과 쾌락은요, 눈에 보입니다. 물질과 쾌락은 내 손에 잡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잡히지가 않아요. 하나님은 내 눈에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러니 쉽게 선택하여 붙잡을 수 있는 것이 세상의 신이고 쉽게 붙잡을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셨다라는 거예요. 여호수아는 그것을 분명하게 알고 뭐라고 말합니까? 나와 내 집은 하나님만 선택할 텐데 너희들은 어찌하겠느냐라고 그들에게 선택의 권한을 그들에게 줍니다. 그때요, 여호수아와 함께 있었던 백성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결단코 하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만 선택하겠습니다 라고 하며 그들이 하나님을 선택했을 때 하나님은 그들을 번성케 해주시는, 복의 복을 더해 주시는 역사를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들에게도 마찬가지의 선택의 기로가 있습니다. 농사를 해서, 농사를 지어서, 회사를 다녀서, 회사를 경영해서 여러분들이 얻는 결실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때에 하나님이 물으시는 겁니다. 너 재물을 선택할 것이냐, 나를 선택할 것이냐. 여러분, 이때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재물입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오늘 이 맥추감사주일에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물으십니다. 세상에 주는 것을 선택할 것이냐, 아니면 내가 주는 것을 너는 선택할 것이냐 라고 하나님이 물으신다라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뭐라고 하나님 앞에 대답하시겠습니까?
이렇게 대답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와 내 집은 평생에 하나님만 선택하겠습니다 라고 말이죠. 바로 그 선택의 고백을 하는 절기, 그것이 바로 맥추감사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적으로 맥추감사절에는 단지 하나님 앞에 헌금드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앞으로도 영원토록 하나님 한 분만 선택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습니다라는 결단도 드리는 절기가 바로 맥추감사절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 여러분, 나와 내 집은 평생에 하나님만 선택하겠습니다. 나와 내 집은 세상의 쾌락, 세상의 물질, 세상의 번영, 세상의 권력이 아닌 하나님만을 붙잡는 그런 인생이 되겠습니다. 하나님만 붙잡는 주의 백성이 되겠습니다라고 다짐하는 귀한 결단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 한 가지가 더 있어요. 그것은 이 말씀을 전해주는 시점을 살펴봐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삼 대 절기를 지켜라 라고 말씀하신 이 시점이 어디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까? 가나안 땅입니까? 광야 가운데이십니까? 지금 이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삼 대 절기를 지켜라 라는 말씀이 선포된 시점은 광야 가운데였습니다. 여러분, 광야에서 농사 지을 수 있습니까? 여러분, 광야에서요, 쌀농사 지을 수 있으세요? 콩농사 지을 수 있으세요? 감귤농사 지을 수 있으십니까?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이들에게요, 그것은 먼 나라 이야기예요. 지금 이들의 현실은 뜨거운 태양과 모래예요. 그리고 그 속에 있는 아주 날카로운 짐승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들이 반드시 이 절기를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첫 소산을 하나님께 드리는 맥추절, 그리고 하나님께서 풍성히 얻게 해주신 그 은혜를 바라보며 감사하며 수장절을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즉, 있지도 않은 일, 아직 발생도 되지 않는 일에 대하여 하나님이 절기로 지키라라고 말씀하고 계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을 드릴 때요, 그것이요, 여러분들 손에, 여러분들 삶에 주어질 때 주로 그 고백을 하시지 않습니까? 즉, 우리들의 감사는 결과에 대한 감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들, 하나님이 우리 딸 장가가게 해주시고 회사 들어가게 해주시고 직장도 허락하시고 고시도 붙게 해주시고 아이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들의 즐겨 쓰는 감사입니다. 근데 하나님이요, 있지도 않은 것에 대해서 감사하래요. 이건 뭘 의미하는 겁니까? 따라해 보겠습니다. 먼저 감사해라.
하나님이 지금 원하시는 감사는 주어진 결과의 감사가 아니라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바라보며 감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감사함으로 그것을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걸 뭐라고 그러지, 뭐라고 그럽니까? 그거를 믿음이라고 하지요. 여러분, 믿음은 어떻게 생깁니까? 그래서 앞절에 두 가지를 얘기하신 거예요. 말씀드린 거예요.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 이것이 믿음이지요. 그럴 때 비로소 우리 속에 뭐가 맺어집니까? 먼저 감사하는 신앙의 역사들이 열매로 맺혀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먼저 감사에는 어떤 믿음이 또 발동됩니까? 이런 믿음이죠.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줄 제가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책임져 주실 걸 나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내 목자가 되심을 나는 믿습니다. 라는 고백이 거기서 담겨져 있는 것이죠. 어제 아멘을 안 하세요. 예. 아, 일부 예배 때도 아멘이 안 나오더라고요. 예, 두 번 안 합니다. <laughs> 여러분, 하나님이요, 여러분들의 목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게 과거 경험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부름받을 때까지 하나님은 여전히 여러분들의 목자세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아버지 되셨습니다. 근데 그 아버지 되심이 여러분들이 하나님 곁으로 갈 때까지 하나님은 이것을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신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목자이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고 계십니까? 아이고 하나님, 내 인생에 왜 이렇게 캄캄한 밤입니까? 아이고 하나님, 왜 내 인생에 이렇게 슬픈 것만 있습니까? 라고 하며 지금 내 눈앞에 있는 것에 혹시 여러분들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맥추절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너 내 앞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행할 것을 바라보며 나에게 감사할 수 있겠느냐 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물으신다라면 여러분 뭐라고 감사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지금 내 눈에 아무 증거 보이지 않습니다. 내 손에 아무것 잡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저 하나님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제 삶 가운데 역사하실 거 저 믿습니다. 지금은 이 고통 속에 내가 신음해야 되고 이 아픔 속에 내가 밤을 지새우며 울 수밖에 없는 그런 공허한 마음, 답답한 마음, 아픈 마음이지만 하나님이 언젠간 저를 기쁘게 해주실 걸 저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은요 내 신앙이 어린아이보다 못한 신앙이어서 남들 바라보고 부러워하고 있는 신앙이지만 하나님이 언젠가는 저를 믿음의 강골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주실 거 저 믿습니다 하나님 하면서 믿을 수 있는 그 믿음 말입니다. 사업이 지금은 잘 안 됩니다. 자녀들이 지금은 잘 안 됩니다. 내, 내 삶의 믿음이, 내 삶의 건강들이 지금은 부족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합니까? 내가 너를 그렇게 만들어줄 걸 믿고 있느냐? 내가 그렇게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한다는 것을 너 믿고 있느냐? 내가 네 곳간이 풍성하게 해줄 거를 너 믿고 있느냐? 그러면 감사하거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어진 은혜에 감사하는 것도 감사이지만 주어지지 않는 것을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도 감사라는 것을 잊지 마셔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두 천사를 보내셨대요. 이야기해 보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두 광주리에 이 세상의 사람들이 간구하는, 성도들이 간구하는 내용을 담아오고 하나는 감사하는 기도를 담아와라 라고 하나님께서 보내셨대요. 그랬더니요, 간구하는 바구니에는 넘치도록 꽉 채워서 오는데 감사, 먼저 감사하는 바구니는 텅텅 비어서 하나님께로 왔다라는 거예요. 이때 하나님이 묻습니다. 너는 어찌하여 빈 바구니로 나에게로 왔느냐? 그때 이 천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하지요. 하나님, 주어진 복에는 감사하는데 주어줄, 주어질 복에는 감사하지 않네요 라고 고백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와 성도들이 캄캄한 밤을 보면서도 하나님이 해를 떠오르게 해주실 거야 라고 하며 먼저 감사할 수 있다라면, 그리고 캄캄한 구름이 장마철처럼 켜켜이 쌓여져서 정말 그 위에 해가 있나 없나 알 수 없는 상황에 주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무지개를 떠오르게 해주실 거야 라고 감사한다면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역사해 주실까요? 또 얘가 바라봐, 내가 바라봤던 예쁜 꽃들이 다 떨어져서 볼품없게 보인다 한다 할지라도, 아, 하나님이 이제 이 꽃이 지고 열매를 맺게 해주실 거야 라고 하며 그 열매를 바라보며 우리가 감사한다라면 하나님은 어떠한 역사를 우리에게 더해 가실까요? 오늘 이거 아니겠습니까? 내 곳간이 가득 차게 해주겠다, 너의 첫 열매를 맺게 해주겠다라는 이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농사를 지어도, 아무리 열심히 회사를 경영해도요, 그 순간에 한 번 세상의 풍파, 세상의 바람이 몰아치면 어떤 역사가 발생됩니까? 아무리 우리가 감귤 농사를 져서 그것에 여러분 좋은 양질의 비료를 주고 또 때를 따라 농약도 치면서 그 모든 것들을 가꾸어도 한순간에 하나님께서 자연재해를 허락하시면 그것이 다 무슨 소용이겠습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신 줄 아십니까? 내가 첫 열매를 걷게 해주겠답니다. 내가 너의 곳간이 가득 차게 해주겠답니다. 그러니 이걸 믿고 너는 감사할 수 있느냐? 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 광야 사십 년 생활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뭐라고 대답해야 될까요?
하나님, 제가 믿어요. 제가 감사해요. 하나님, 저는 그거밖에 하나님께 드릴 게 없어요. 라는 고백이지 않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이 감사를 다시금 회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세 가지를 말씀드렸지요. 첫 번째 뭐라 그랬죠? 하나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지내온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십시오. 그게 감사절기의 내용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선택하십시오. 여러분, 물질이냐 하나님이냐, 명예냐 하나님이냐, 권력이냐 하나님이냐, 세상의 영광이냐 하나님이냐라는 말씀이 주어졌을 때 하나님, 나는 하나님입니다 라고 선택할 수 있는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요, 감사는 어떤 감사라고요? 먼저 감사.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감사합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하나님은 원하세요. 함께 한번 고백해 볼까요? 하나님을 기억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먼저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세 가지를 다시금 신앙으로 기억해내고 그리고 다시금 결단하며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